자, 이번엔 십구 번 문제 좀 보겠습니다. 자, 우리나라 주위에 이렇게 기단들이 배치가 되어 있고, 뭐 기단들 다 알지? 자, A는 시베리아 기단, 어, B는 양쯔강 기단, E는 오호츠크해 기단, D가 북태평양 기단. 근데 이제 C라는 기단이 보이는데, 이 C가 뭐냐면, 이제 심화에서 바로는 건데, 적도 기단이야. 자, 적도 기단은 언제 발생을 하는 거냐면, 우리나라에 태풍 영향을 미칠 때 발생을 해. 굉장히 덥고 습한 기단이야. 그 더, 원래는 적도기단이 우리나라에 이제 영향을 못 미치는데 이 북태평양 기단이 이제 너무 북쪽으로 올라가 버리고 이제 한여름, 한여름에 북쪽으로 이게 올라가 버리면 적도기단이 북태평양에 밀려서 힘을 못 쓰다가 적도기단이 우리나라에 치고 올라옵니다. 이제 그때 태풍을 몰고 오기 때문에 이제 태풍 기단이 적도기단이야. 자, 가번 날씨가 춥고 건조해진다는 이제 전형적인 시베리아 기단 얘기고요. 기온이 높고 습하며 태풍 나오면 적도기단입니다. 자, 요거는 참고로 그냥 알아두세요. 우리 이제 오투에는, 오투 교재에는 적도기단이 나와 있지 않았지. 그래서 이제 가는 A라는 기단, 어, 나는 이거 뭐죠? C라는 기단이었죠. 어, C라는 기단. 답은 일 번.